천년 전부터 이어진 인간과 오니와의 악연이 드디어 키부츠지 무잔의 확실한 죽음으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영원과 불멸을 꿈꾸고 있는 무잔은 최초로 태양을 극복한 네즈코를 손에 넣기 위해 귀멸의 칼날 백삼십육 화 귀살대의 수장 우부야시키 카가야가 있는 곳을 습격해 결국 귀살대와의 최종 국면에 돌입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귀살대의 수장 카가야는 오직 무잔을 쓰러뜨리고 싶다는 집념만으로 이미 죽어야 했을 시기를 조금 더 늦출 수 있었고, 결국 카가야를 시작으로 탄지로, 타마요, 귀살대의 주들 등 모두가 상처를 입고 손과 발이 잘려나가도 오직 무잔을 쓰러뜨리기 위한 강인한 집념으로 무잔을 확실히 죽일 수 있는 상황까지 몰아붙였습니다. 한편 최초의 오니가 된 무잔은 드디어 천년 만에 일출을 마주하게 되었고, 이내 죽지 않기 위해 마지막 힘을 쥐어짜낸 혈기술로 탄지로의 왼쪽 손을 제거하며 햇빛에 닿아 재가 되어가는 자신의 육체를 보호하기 위해 아기의 형상으로 몸을 부풀려 탄지로가 무잔의 몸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 상황까지 만들어졌지만, 결국에는 귀살 대원들의 총공격과 탄지로가 놓지 않은 협조를 통해 천년 동안 이어진 염원과 집념으로 끝내 햇빛에 노출된 무잔의 몸이 재가 되어 사라져가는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무잔은 정말 이대로 최후를 맞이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고, 결론은 지금 재가 되어 사라져버리는 무잔은 분신이 아닌 꼭 실체여야 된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이야기해보면 귀멸의 칼날이란 작품 안에 담겨진 주제와 의미는 단순히 귀살 대원들이 무잔을 쓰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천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모두의 유대와 집념, 그리고 죽지 않고 영원 불멸을 하고 싶은 무잔의 꿈과 반대되는 인간의 마음이야말로 영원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천년이란 시간 가운데 후세까지 끊기지 않고 전해진 요리이치의 해외호흡과 오니를 통해 가족을 잃게 된 고통과 슬픔으로 하나된 귀살 대원들의 모두의 마음이 이어 만든 희망의 빛이 모든 과정과 대결 속에 의미를 두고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무잔이 진정한 최후를 맞이해야 작품의 주제와 의미가 퇴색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무잔의 최후가 의미하는 것이 모든 오니가 전부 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무잔이 천년 동안 꿈꾸었던 영원 불멸보단 카가야가 이야기한 인간의 마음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는 말의 의미가 증명이 되고, 또한 이번 최종 국면을 통해 처음에 마음이 맞지 않았던 귀살대의 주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무잔을 상대하며 자신의 몸을 내어줄 수 있을 정도로 진정한 동료로 발전했고, 마지막으로 탄지로 혼자만의 싸움이 아닌 모두의 결전으로 무잔을 상대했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한 무잔의 최후야말로 모두가 천년 동안 꿈꿔온 희망의 빛이 드디어 발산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귀멸의 칼날은 천년 동안 이어진 희망의 빛으로 무잔을 쓰러뜨려 확실히 끝이 날 것 같고, 무잔의 통수를 치는 누군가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귀멸의 칼날이란 작품의 주제에 맞게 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